무화과나무 묘목 삽목 이 년생 삼 년생 과실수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이. 신바람 농자재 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플랜트 협력농가 판매상품 무화과나무 묘목 삽목 이 년생 삼 년생 과실수 판매합니다. 무화과 나무는 식재 시 조기 결실되며 병충해, 공해에 강한 수종으로 가정집 울타리에도 좋고 가정정원에도 좋습니다. 무화과는 변비, 다이어트와 해독작용이 있고 꽃잎이 보이지 않아서 무화과라고 합니다. 무화과나무 묘목 상세 정보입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. 판매가격 삽목 이 년생 상묘 칠천 원, 삽목 삼 년생 특묘 구천 원, 배송비 육천 원 추가, 이십 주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. 무화과나무 묘목 삽목 이 년생 삼 년생 과실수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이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